뭘 꾸물거리는 거야?
자, 생추 칠랭을 할 건데 이제 준비물은 황금 사과파이랑 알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전진.
스테로이드랑 트라이엄프 포션은 필수예요. 이제 생추 칠랭 같은 경우에는 스펙이 좀 좋을수록 유리해요.
이쪽이다.
이게 최대한 빨리 잡아야 좀 안전하기 때문에
이쪽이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
무기는 칠악검 생추를 사용할 거고요. 어, 제 생각에는 칠랭 생추 같은 경우에는 좀 육 강 아르소드나 어, 육악검 생추 정도 있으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막아서는 것은 부술뿐. 내 뒤에 붙어.
이제 갑옷은 좀 최대한 방등 높은 거 육 강 삼 방등 산토 그 정도는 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육 강 삼 방등 이상 이제 면역작된 그리크도 괜찮아요. 이제 방등이랑 면역만 잘 챙겨주시면 돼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 생추에서 제일 중요한 게 상태 이상 저항인데, 여길 깨고 못 깨고의 갈림길이 이제 아머 크래셔를 얼마나 덜 걸리느냐 그건데, 상태 이상이랑 면역이 높아야 잘 안 걸려요. 여기 보스 스펙을 보면 관통이 구십인데, 자, 제 크다리 같은 경우에는 과-, 면역이 팔십팔이잖아요. 그럼 보스보다 면역이 이 부족한 상태고, 그럼 거기서 상태 이상 저항이 더 깎여요. 그러니까 면역이 보스 관통력보다 비슷, 똑같거나 더 높을수록 좋아요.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면은 충분하고, 이제 에밀리아 스피리추얼이나 이그노어함, 뭐 이노켄티오 발레 리뎀션이나 어, 아니스 메르세드였나? 그 상태 이상 올려주는 그런 버프가 없을 시에는 여기 상태 이상 저항을 항상 가지고 가주셔야 되고, 이제 그래도 상태 이상 저항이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 안 나오면은 이제 아코르를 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아머크래셔 최대한 안 걸리고 무난하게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넷만 걸고 잡아볼게요. 아, 리오에도 상태 이상 저항을 올리는 버프가 있으니까 써주시면 좋아요. 자, 잡을 때는 여기 원 안에서만 잡으셔야 돼요. 여기 보스를 밖으로 끌고 나가면 광폭화가 걸리기 때문에 너무 세져서 죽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바닥에 디버프가 랜덤으로 깔리는데 캐릭터가 서 있는 쪽에 깔리니까 보이면 웬만하면 피해 주시고, 자, 이렇게 딜하다 보면은 쫄이 세 마리가 나와요. 쫄을 최대한 빨리 잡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도르올 스매시라 해서 광역 스킬을 쓰는데 이걸 맞으면 이제 스턴이 잘 걸리거든요. 이 스턴 상태에서 무방비하기 때문에 방어구가 만약에 안 좋으면은 이때 좀 위험해요. 그리고 아머 크래셔 걸린 상태에서 스턴까지 걸리면은 어떻게 깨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머 크래셔 걸린 상태에서 스턴이 걸리면은 아머 크래셔가 풀려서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글러트니가 가끔 원 밖으로 나가서 오지를 않는데, 이때 크다리가 보스 어그를 먹고 있는 상태에서 크다리로 밖에 나가서 데려오게 되면은 보스도 같이 밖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다리 말고 다른 캐릭으로 가서 데려와 주시는 게 안전하고요. 이런 상황이 좀 많아요. 글러트니 같은 경우에는 소환하자마자 바로 어그를 먹지 않는 이상 밖으로 나가서 돌아다닐 확률이 좀 높고요. 자, 이렇게 상태 이상 저항이랑 면역을 챙기니까 아머 크래셔가 잘 안 걸리는데, 만약에 상태 이상 저항이나 면역이 낮으면은 아머 크래셔가 자주 걸리거든요. 그때는 매우 깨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 생추 오랭크에 마수 유르겐이 있는데 마수 유르겐도 똑같아요. 마수 유르겐이 이제 아머 크래셔를 유발하는데 그때도 면역이랑 상태 이상 저항을 챙기시면은 깨기 수월해요. 자, 아머 크래셔 걸렸죠? 자, 이렇게 걸리면은 이제 스펙에 따라서 한 방에 죽을 수가 있고 한 방에 안 죽는 경우가 있는데, 자, 아머 크래셔 걸린 상태에서 죽으면은 살아나도 아머 크래셔 걸린 상태예요.
자, 이럴 때는 침착하게 살려서 헤르메스 포션 먹고 이속을 최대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도망을 쳐요. 보스가 이제 이속이 느리기 때문에 반바퀴 돌아서 다시 와서 살리고 다시 버프를 걸어주세요. 자, 다시 살리고 침착하게 하시면 돼요. 자, 저는 이제 좀 무난하게 깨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버프를 안 걸고 하는데, 이제 버퍼들, 버프를 최대한 받고 이제 최대한 빨리 깨시면은 좀 위험한 상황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죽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살리고 하시면 되고요. 자, 이 드래곤 퓨리는 저도 무슨 스킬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안 피해 주셔도 되고, 자, 쫄이 이렇게 나오면은 최대한 빨리 잡아주세요. 자, 글러틴이 또 어? 다시 왔죠?
알겠습니다.
자, 그 아머 크래셔 걸린 상태에서는 스킬을 쓰지 말고 평타만 써서 피음만 계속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상태 이상 저항을 올려도 아머 크래셔가 걸리긴 걸리긴 때문에 최대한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이걸 느리게 잡으면은 이제 좀 위험한 상황이 많이 연출이 돼서 최대한 빨리 잡아주셔야 되고, 그래서 아까 시작하기 전에 이제 스펙이 좋을수록 유리하다고 말한 이유가 이거고, 그리고 상태 이상 저항을 올려주는 버퍼가 있으면 유리해요.
그리고 이제 방등이 높을수록 좋고, 그리고 딜은 어, 제 생각에는 생추가 꼭 있어야 되고요. 공등도 보스 방등보다 낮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아머 크래셔 걸렸을 때 피흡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아머 크래셔 걸렸을 때 피흡으로 버틸 수가 없거나 방금 저처럼 한 방에 죽어버리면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머 크래셔 걸려도